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모여 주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하시고 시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이 아주 특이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입니다. 스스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꼭 사람을 통해서만 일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이웃을 사랑하고 어려운 자를 돕고 약하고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신 일들입니다. 이런 우리의 소소한 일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주 중요한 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한 사람들이 성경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바울처럼 모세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들처럼 일한 사람들은 큰 일을 한 사람 같고 저같이 또 나 같은 사람은 진짜 그 축에도 끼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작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모두를 통틀어서 우리 모두에게 너희는 무익한 종이다, 쉽게 이야기하면 쓸모없는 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면 그러려니 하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겠지만 바울이나 예수님의 제자들, 모세, 엘리야, 다윗 같은 사람들은 이런 평가를 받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생을 자기의 즐거움과 이익을 버린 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았고 희생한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생각과는 달리 예수님은 단호하게 그 모든 것이 쓸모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무익하고 쓸모없다라는 말의 뜻은 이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누구에게 이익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 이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가끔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엄청나게 큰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 정도 능력이 되니까 이만큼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남편이 하루 종일 고된 일을 다 한 후에 집에 돌아오면 아내와 자녀들이 반갑게 맞아줍니다. 그리고 남편이 밖에서 일한 것처럼 아내 역시 집에서도 자기의 일과 책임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오늘 우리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너희는 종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종은 농사를 위해 필요한 가축과 마찬가지로 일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종은 그런 목적을 위해 주인이 구입했기 때문에 종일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주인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종이 자신의 역할을 다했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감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역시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전적인 충성과 무조건적인 순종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께 충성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우리의 의무를 한 것에 불과합니다. 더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생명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목소리를 높여서 나 이만큼 했으니 내 권리를 주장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 대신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위치와 수준이 같은 존재가 아니라 전능하신 우리의 창조주라는 사실입니다. 항상 그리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서대전교회에 오게 된 것은 하나님이 제게 시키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2011년 11월에 면접을 보러 처음 서대전교회에 왔을 때 처음 저를 보신 박영규 목사님이 저를 보시고 해병대 나왔나? 그래서 아니요, 저는 육군 나왔습니다. 얼굴은 해병대인데? 예. 이렇게 시작된 서대전교회 생활이 12년이 지나 오늘로 마무리가 됩니다. 물론 세상의 수많은 교회 중에 제가 우리 교회에 오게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으니 그에 합당한 대가를 주십시오라고 말할 자격은 저에게는 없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모두 쓸모없는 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곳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다 끝났고 또 새로운 일을 찾아 떠납니다. 그리고 그 일이 새로운 교회를 개척해서 시작하는 일일 뿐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할 뿐인데 저는 여기에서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성도님은 나이도 어린 저를 목사님으로 불러주시고 대해주셨고 최선을 다해 잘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날마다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저는 제게 맡긴 일을 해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족보다 더 잘 대해주셔서 고마울 따름입니다. 때마다 먹을 것으로 또 입을 것으로 도움을 주셨고 아프거나 힘들 때 기도와 위로로 저를 도와주신 성도님들의 사랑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같은 사무실에서 부족한 저와 함께 일하시는 목사님 그리고 전도사님들, 사무실에 있는 두 분의 집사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 왔을 때 초등학생이었던 아이가 청년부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고, 그때 고등학생이었던 지금 결혼한 집사님도 우리 교회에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30대에 와서 이제 50이 되었으니까 그때 50대, 60대였던 많은 장로님, 권사님들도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세월을 따라 흘러가는 모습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을 다 마쳤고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 떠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저에게 맡겨진 일입니다. 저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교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교회를 개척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 이름은 예수님이 운영하시는 교회라는 뜻으로 예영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새로운 교회를 시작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새로운 교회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우리 서대전교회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 가진 것이 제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건물을 계약하고 새로운 교회 강대상, 의자, 집기를 마련할 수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은 교회에서 좋은 건물에 들어갈 수 있도록 4천만 원이라는 큰 보증금을 해결해 주셨고, 음향과 영상, 냉난방을 할 수 있도록 1,200만 원의 돈으로 또 도와주셨고, 걱정 말고 목회에 전념하라고 매월 140만 원이 드는 월세를 3년간 지원해 주기로 하셨습니다. 제가 못해도 3년은 버틸 수 있는 여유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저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고 교회와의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냥 가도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교회를 시작하는 저를 사랑하고 불쌍하게 여기신 성도님들, 그리고 그 의견을 대표해 주시는 장로님들이 새로운 교회를 시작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특별히 감사할 분은 새로 오신 우리 박인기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은 흔쾌히 후배의 가는 길을 환영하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교회에 터줏대감처럼 버티고 있는 부목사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좋아 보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새로 오셔서 할 일이 많은 때에 이렇게 큰 금액을 기꺼이 도와주신 건 역시 저라면 정말 큰 고민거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힘들 때마다 불러서 잘 될 거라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셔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길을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영원히 제 이름 뒤에는 서대전 교회라는 꼬리표가 따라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목회 인생의 반을 여기서 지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교회와 같습니다. 서대전교회가 그래서 더 부흥해야 하고 서대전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더 행복해야만 합니다. 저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서대전교회가 잘 되는 것이 제가 잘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는 부끄러워서 한 번도 불러보지 못했던 말로 여러분을 불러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서대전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견딜 수 있었고 여러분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박인기 담임 목사님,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 그리고 집사님들, 청년들 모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겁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시고 무익한 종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대전교회에 큰 복을 내려 주옵소서. 부흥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를 먹으며 영적인 건강을 회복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서대전교회 성도들이 사는 모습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꼭 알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이제 이 무익한 종은 할례를 마치고 교회를 떠납니다. 저의 새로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종이 되게 해 주옵소서. 무익한 종을 사랑으로 대해 주신 서대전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과 하나님의 축복이 같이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